들어가 보자. 17번입니다. 최고차항 계수가 1, 2, 3차 다항식 px를 적으로 나누는 몫과 나머지 서로 같대요. 오케이. 그러면 일단 내가 px라는 거를 어떻게 할 거냐면 x제곱 마이너스 1 있죠. x제곱 마이너스 1을 x 마이너스 k라고 두고요. 이거 뭐예요? 몫으로 나누 몫으로 둘 거고 더하기 x 마이너스 k라고 둘 겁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우리는 px를 간단하게 쓸 수 있는 게 x 마이너스 k를 묶어내면요. x 마이너스 k에 뭐가 돼요? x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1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얘가 정리하면 뭐가 돼? 아, x 마이너스 k의 x제곱으로 정리가 되죠. 그럼 무슨 말입니까? 지금 k 값만 구하면 이거 풀 수 있어요. 그 밑에 있는 거 봅시다. 그럼 그 밑에 있는 거 좀 보면은 x 플러스 1에 px가 돼 있고 얘가 뭐로 나누어 떨어진대? x제곱 마이너스 1로 나누어 떨어진다는데 몫은 아직 모릅니다. 내 말 따라왔습니까? 자, 이렇게 대체를 할 거예요. 그러면 여기다 당연히 뭐 대입할 거야? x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은 사실 0은 0이다 나와가지고 의미가 없고요. x에다가 1 대입을 할 겁니다. x에다 1 대입하면 뭐가 돼? 2p1은 0이다가 떨어지죠. 따라서 p1이 얼마다? 0이다 나오는데 여기다가 대입하면 1-k의 1의 제곱이 얼마다? 0이다라는 거죠. 그럼 따라서 k는 뭐가 돼요? 1이 나와요. Px 구했죠? Px는 얼마입니까? Px는 x제곱에 x-1이니까 답인 P4는요. P4는 얼마 돼? 48로 답은 1번이다. 간단하게 나와.